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역대상 14장 1절로부터 17절 말씀, 블레셋을 물리친 다윗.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역대상 14장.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어제 본문은 우사 사건이었지요. 그리고 우사 사건은 다윗의 통치에 있어서 부정적인 면, 그리고 다윗이 잘 해보려고 했지만 사실 결과는 반대적인 면을 소개하는 그런 특징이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왕으로서 자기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했다 하는 기록을 우리에게 보여줄 뿐 아니라 다윗의 왕권이 든든히 다져지고 있음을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주고 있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1절로부터 7절입니다. 다윗의 강력한 왕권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얼마만큼 강력한 왕권을 가졌는가 두 가지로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 두로 왕 히람이 조공과 협력을 표현하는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무역을 했던 두로라고 하는 나라에서 많은 물자를 제공했던 것이 표현되고 있는데요. 본문에서는 이 제공된 물자들을 통해 다윗의 궁궐을 지었다라고 소개하고 있고, 솔로몬 때에는 이 제공된 물자들을 통해 성전과 솔로몬 궁궐을 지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왕궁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왕권에 대한 강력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다윗이 강력한 왕권을 지녔음을 히람 왕을 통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로부터 7절에서는 다윗이 많은 가족을 거느렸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내들이 소개되고 있고, 그리고 그 아내들을 통해서 아들들과 딸들이 있었음을 소개하고 있지요. 여기에 소개되고 있는 아내들은 유대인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나라들이 외교적 목적을 통해 제공되었던 아내들도 있었기에 이것은 다윗의 통치가 주변 국가들에게까지 확장되었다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 사실을 2절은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왕인 다윗의 지위가 높아졌다. 그리고 나라 이스라엘이 높아졌다. 이렇게 높아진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지요. 첫 번째 문단의 내용은 다윗의 강력한 왕권에 대한 말씀입니다. 둘째 문단은 8절로부터 17절 말씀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 왕에게 부여된 최고의 직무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길고 긴 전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다윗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압승을 했다 하는 놀라운 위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시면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과 싸우기 위해 대항했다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규모 전투가 일어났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다윗이 물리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기록하므로 영적으로도 승리한 전쟁인 것을 본문이 소개하고 있고요. 바알브라심이라고 하는 별칭이 있을 만큼 이 전쟁은 매우 대단한 승리라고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한 번 끝난 것이 아니고 두 번 반복된 전투인데 각각의 전투마다 놀라운 특징이 있는 전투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블레셋을 물리치게 되고 많은 영토를 회복했던 전쟁이라 그렇게 소개하고 있지요.
이 결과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국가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단에 이어서 두 번째 문단에서도 전쟁의 승리 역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소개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살려고 했던 다윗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읽고 확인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놀라운 승리의 소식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살아보려고 하는 모든 기쁨 가족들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